네, 안녕하세요. 주도남입니다. 오늘은 현대무백스 제가 나오려는 목표가 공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해왔는데요. 세력들에게 당하지 않고 얼마에 매도를 해야 하는지 본격적인 내용을 확인하시기 전에 댓글로 상승 남겨주셔서 신고가 나올 수 있게 기운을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대무백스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예전에 거주하고 있던 세력들이 만들었던 고점과 이 바닥이 보이는데요. 그 이후로 여기서 바로 세력들의 손바뀜이 보입니다. 어, 그러면서 바닥을 여기서 터치를 하고 지속적으로 길게 낮은 가격의 물량들을 흡수하는 모습들이 보이기도 했는데요. 최근에 여기 강한 자금으로 주가의 평단을 끌어올리면서 지금 여기서 신고가를 달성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기도 합니다. 또 이전에 여기에 신고가 칠천백 원을 달성할 때보다 지금의 이 거래량들이 몇 배는 더 강하기 때문에 제가 이 신고가를 넘어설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어, 근데 현재 이 구간, 여기 박스 구간에 개미들이 많이 들어왔고 또 최근 이렇게 급등이 또 나오면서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의 조정이나 개미 터는 구간이 나오고 나서 이 칠천백 원의 신고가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조정 구간의 비중을 더 담아야 하시고요. 목표가를 확실히 잡으셔야 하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명확하게 찝어드리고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그 전에 주식을 도와주는 남자 주도남이 뭐하는 사람인지, 날 어떻게 도와줄 건지, 어떻게 공유를 해준다는 건지 간단하게 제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타원으로 체크해드린 곳이 삼월 십육일인데요. 이때 제가 매수함과 동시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매수 신호를 직접 드렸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곧 신호를 받으실 테니까 이 매수했던 내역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 보시면 문자 발송 사이트 문자 받아 전송 내역 백 퍼센트 그대로 보여드리는 건데요. 어, 여기를 좀 확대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발송일 삼월 십육일 열두 시 십 분쯤에 보내드렸고, 어, 지금 문자를 지속적으로 받고 계시는 분들이 천이백 명이 넘어가신 게 확인이 됩니다. 어, 계속 늘어나는 추세고요. 또 문자 내용으로는 제가 이렇게 보낸 건 아셔야 하니까 주도남입니다 먼저 말씀을 드리고, 현대무백스 삼천이백 원 이하의 매수 신호 이렇게 드리고, 매도 타이밍도 목표가 오천 원 이상의 이런 식으로 문자를 똑같이 드렸기 때문에 이 문자 받으신 분들은 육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갔다는 내용입니다. 어, 그리고 이 현대무백스 신규 매수나 추가 비중을 넣을 타이밍이 나오면 이렇게 마찬가지로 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찝어드리니까 집중을 하셔야 한다는 거고요. 이렇게까지 제가 증명을 해드리는 건 저의 분석이 틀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천이백 명이 넘는 분들이 따라오고 계시다는 걸 보여드린 겁니다. 어, 여러분들 이게 이 구육구구 구칠구오 번호가 제 개인 번호인데요. 이분들이, 이분들이 이 번호에 문자를 주도남이라고 남기셔서 등록이 같이 되신 겁니다. 어, 여러분들도 문자를 이렇게 주도남이라고 남기시면 실제로 어떻게 등록이 되시냐면요, 이렇게 문자원 번호를 하나하나 제가 확인을 해서 등록만 해드리는 겁니다. 뭐 따로 이 구독자분들께 뭐 금전적인 요구나 다른 거 요구한 거는 일절 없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만 이렇게 등록을 해드린 거니까 여러분들도 이분들처럼 이번 종목뿐만이 아니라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오는 그런 급등주들 매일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함께 받으셔서 우리 천이백 명 구독자분들과 함께 움직이시려면 간단하게 밑에 번호로 주도남이라고 남기시거나 구독이라고 남기셔가지고 함께 수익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정말 여러분들 이 문자를 보내는 사소한 행위, 뭐 사소한 움직임으로 여러분들이 상승 초입에 매수를 하냐 아니면 고점에 매수를 해서 세력들에게 또 당하냐, 이런 분명한 차이가 있으니까요. 더 이상 고점에 매수해서 세력들에게 당하지 마시고 밑에 번호로 주도남이라고만 남기셔서 함께 자산만 같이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어, 자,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 현대무백스 여기 박스 친 곳이 세력들이 지속적으로 물량을 모아간 이후에 엄청난 여기에 자금으로 이렇게 지금 평단 자체를 아예 확 올렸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또 한 번 놓친다면 낮은 가격에 진입할 수가 없게 되니까 제가 드리는 타이밍을 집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의 하락은 고점에 잡은 개미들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털어낸 것으로 보입니다. 어, 하지만 이 세력들의 평단도 그렇게 낮은 평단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 지지선, 이곳의 지지선 밑으로는 이 세력들도 손해를 보지는 않을 테니까 다시 한번 여기 지지선을 터치를 이렇게 할 때 우리에게 비중을 더 담을 기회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세력들의 손바뀜 전에 신고가 칠천백 원일 때보다 더 많은 자금을 운영하는 이런 세력들로 손바뀜이 되었기 때문에 칠천백 원 그 이상 신고가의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하기 전에요, 함께 매도를 하실 생각을 하셔야 하는데 여러분들은 뭐 본업에 바쁘셔서 또 집안일 하느라 바빠서 대응을 못 하시고 세력들한테 또 당하고만 있지 마시고 제가 얼마에 매수를 해야 하는지 뭐 얼마에 매도를 해야 하는지 문자만 좀 드릴 테니까 밑에 번호로 이 주도남이라고 간단하게만 남기셔서 우리 천이백 명이 넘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챙기시고 정말 자산 좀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이 현대무백스나 뭐 다른 종목들 뭐 카나리아 바이오, 뭐 박셀바이오 등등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던 이런 종목들 매수 타이밍을 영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께는 제 증권 차트의 매수 타이밍이 표시가 되는 것처럼 여러분들 차트에도 마찬가지로 나올 수 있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이게 몇 달 전 잡혔던 종목 수익률인데요. 어, 삼 주 이내로 코콤 이십팔 퍼센트, 웨이버스 삼십이 퍼센트, 기가레인 삼십오 퍼센트 등등 이렇게 수익이 나왔던 게 보이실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검색식대로만 설정을 하시면 삼 주 내로 매도 타이밍이 한 번씩 나오는데 그때 빠르게 정리를 하시고 종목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니까 다른 종목들로 교체 투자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또 종목이 포착이 되었을 때 실제 차트에 어떻게 매수 신호가 나오냐면 여기 보이는 이 초록색 선이 보이실 텐데요. 이 선이 나왔을 때 여기서 매수를 해라 하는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고 초보자분들은 이 신호가 나왔을 때 뭐 한 종목에 몰빵하시는 거는 절대 안 되고요. 팔십 퍼센트가 넘는 승률이니까 뭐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 사이로 비중을 잘 나눈다면 무조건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몰빵하지 마시고요. 아직 이 검색식을 못 받으신 분들은 어떻게 받으실 수 있는지 제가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삼 초 구독 방법입니다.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이렇게 눌러서 클릭 두 번만 하시고 나서 밑에 여기 번호로 완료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방금 보여드렸던 검색식 설정 공유해드릴 거고요. 이 리포트도 무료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다음 좋은 내용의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도남이었습니다.